아침 여덟 시, 늘 그렇듯 식탁에 앉아 신문을 펼치던 아버지는 갑자기 가슴을 움켜쥐었다. 식은땀이 비 오듯 흐르고 얼굴이 하얗게 질렸다. 가족들은 위경련이라 생각했고 아버지는 조금 있으면 괜찮아진다며 물 한 컵 달라고 했다. 삼십 분 뒤 거실엔 일일구 사이렌이 퍼지고 있었다. 병원 의사의 첫마디는 충격이었다. 도착이 십 분만 빨랐어도 살렸습니다. 심근경색, 심장 근육에 피가 끊기는 병. 통증이 시작되고 십 분이 지나면 심장은 서서히 썩기 시작하고 삼십 분을 넘기면 재생 불가능한 괴사가 시작된다. 심장 전문의들은 말한다. 골든타임은 최대 십오 분. 그러나 대부분의 환자는 소화불량 같다. 한번 참아보자 하고 시간을 흘려보낸다. 그리고 십 분이 지나 병원을 찾았을 때는 이미 심장의 절반이 죽어 있다. 문제는 심근경색이 전혀 특별해 보이지 않는 증상으로 시작된다는 점이다. 명치가 답답하다. 팔에 저릿한 느낌이 있다. 턱이 뻐근하다. 왼쪽 어깨가 땡긴다. 심장이 아프다는 표현 대신 어딘가 애매한 통증으로 가장한다. 그래서 사람들은 늘 착각한다. 소화 안 돼서 그런가? 잠 잘못 잤나? 하지만 통계는 잔인하다. 심근경색은 한국인 사망 원인 이 위, 특히 육십 대 이후에는 매년 발병률이 기하급수로 올라간다. 심장병 진료비는 십조 원을 넘어섰고 발병 후 일 년 생존율은 암보다 낮다. 췌장암보다 낫다는 말도 있다. 그런데도 우리는 아직도 심장 건강을 혈압만 재면 되지 하고 가볍게 여긴다. 혈압은 정상이지만 혈관엔 기름이 끼고 혈소판은 더 끈적해지고 심장은 내부에서 서서히 녹슬고 있는데 말이다. 오늘 영상은 그 착각을 깨뜨리는 시간이 될 것이다. 이제부터 단 십 분 안에 할 수 있는 행동, 반드시 외워야 할 경고, 신호, 발병률을 절반으로 낮추는 루틴을 차례대로 알려주겠다. 이 영상 하나가 당신 혹은 당신 가족의 심장을 살릴 수 있다. 지금부터 끝까지 당신의 생존이 걸린 이야기다. 일. 심근경색은 왜 십 분 안에 결판이 나는가? 심장을 먹여 살리는 혈관을 관상동맥이라 부른다. 이 관상동맥 직경은 새끼손가락 절반도 안 된다. 콜레스테롤 찌꺼기가 누적돼 내경이 칠십 퍼센트만 막혀도 평소엔 멀쩡해 보인다. 하지만 스트레스, 추위, 과식, 새벽 시간처럼 혈압과 심박이 동시에 급등할 때 좁아진 틈은 혈전 한 점으로 완전히 봉쇄된다. 피가 끊긴 심장 근육은 분당 일 퍼센트씩 괴사한다. 십 분이면 심장의 십 퍼센트가 죽고 삼십 분이면 삼십 퍼센트가 죽는다. 심장은 근육이다. 죽은 근육은 다시 살아나지 않는다. 그래서 심근경색의 사망률은 도착 시간으로 결정된다. 이 흔하지만 치명적인 육 대 초기 신호. 일. 유독 답답한 명치 통증. 이. 왼쪽 어깨팔의 저림 혹은 턱 귀 밑 뻐근함. 삼. 식은땀이 샘솟듯 흐르고 얼굴이 창백해짐. 사. 이유 없이 공포감이 밀려오고 숨이 차다. 오. 재채기처럼 짧은 기침이 반복되며 호흡이 끊긴다. 육. 소화불량 같은 체한 느낌이 연속적으로 지속. 이 중 두 가지 이상이 겹치면 심근경색 가능성이 스무 배 이상 오른다. 특히 새벽 두 시에서 아침 여덟 시 사이 갑자기 나타난다면 일일구가 아니라 심장혈관센터 직행이 정답이다. 삼. 골든타임 행동 매뉴얼 십 분 안에 살리는 법. 통증 시작 삼 분 즉시 앉거나 누워 흉부 압박 완화. 꽉 끼는 옷 풀기. 삼에서 오 분 아스피린 삼백 밀리그램 씹어서 삼키기. 혈전 생성 억제. 오에서 칠 분 주변에 일일구 신고. 지시, 동시에 가까운 심혈관 전문병원 검색 후 구급대의 병원 지정 요청. 칠에서 십 분 환자 의식 유지하며 묻기 왼팔 저리나요? 숨 가빠요? 의식 잃으면 즉시 심폐소생술 시작. 시니어 부부라면 냉장고에 심근경색 응급 카드를 붙여둘 것. 통증 발생부터 응급실 도착까지 구십 분 이내면 살아날 확률 구십 퍼센트, 백팔십 분을 넘기면 오십 퍼센트 이하로 떨어진다. 사. 발병을 부르는 생활 습관 다섯 가지. 일. 새벽 공복 흡연 니코틴이 관상동맥을 급격히 수축. 이. 짜고 기름진 야식 수면 중 혈액 점도 상승. 삼. 화가 날 때 심호흡 대신 참는 습관 교감신경 폭발. 사. 겨울 새벽 운동 찬 공기 운동 스트레스로 혈압 급등. 오. 혈압 콜레스테롤 정상이라며 정기검진 미루기 침묵하는 죽상 반 잠복. 이 다섯 가지를 끊으면 심근경색 위험은 절반 이하로 낮아진다. 오. 평생 심장을 지키는 여섯 가지 루틴. 아침 기상 후 오 분 스트레칭으로 혈압 천천히 상승시키기. 하루 두 컵 이상 채소과일 섭취로 엘디엘 저하. 주 백오십 분 이하 유산소 주 이 회 근력 운동으로 심근 두께 유지. 밤 열 시 이후 과식 금지.
저녁 식사엔 오메가쓰리 포함 생선 권장. 주 일 회 이상 웃음 노래 가벼운 수다로 부교감 신경 자극. 육 개월 주기로 심장 초음파. 일 년 주기 씨티 칼슘 스코어 체크. 심장은 규칙을 기억한다. 작게 오래 뛰게 만들면 구십 세 이후에도 정상 펌프 기능을 유지할 수 있다. 육. 후회하는 사람들의 공통 인터뷰. 심근경색 생존자 스무 명을 인터뷰한 결과 그날 소화제만 먹고 참았다. 응급실 갈 때 그냥 가까운 병원 찾아갔다가 일, 이 위 답변이었다. 전문센터 도착이 삼십 분 늦어 스텐트 대신 바이패스 대수술을 받은 사례, 아스피린 한 알만 미리 씹었어도 살 수 있었던 친구 등 몰라서 당한 이야기뿐이었다. 정보만 있었어도 결과는 달라졌을 사람들. 지금 당신이 이 영상을 보는 이유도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기 위함이다. 우리는 심장을 너무 당연하게 생각한다. 하루 십만 번 뛰어주는 이 주먹만한 펌프가 멈출 거라 상상하지 않는다. 그리고 그 상상은 십 분 만에 현실이 된다. 심장병 사망자 대부분은 어제까지 멀쩡했다는 말로 뉴스를 장식한다. 하지만 심장은 갑자기 멈춘 게 아니다. 십 년, 이십 년 동안 꾸준히 신호를 보내왔다. 다만 우리가 무시했을 뿐이다. 지금 가슴이 답답하고 왼팔이 묵직한 느낌이 드는가? 지금 당장 아스피린과 일일구를 동시에 떠올릴 준비가 돼 있는가? 집 주변에 이십사 시간 심혈관 센터가 어디 있는지, 배우자 휴대폰 단축번호에 응급이 저장돼 있는지, 혈액형과 복용약을 적은 카드가 지갑에 들어있는지, 작아 보이는 이런 준비들이 심장을 살리고 삶을 살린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예방이다. 하루 삼십 분 걷기, 싱겁게 먹기, 화날 땐 심호흡하기. 너무 흔해 빠진 말이다. 하지만 그 흔한 말이 십 분 뒤 당신의 생사를 가른다. 건강은 거창한 비법이 아니라 지겨운 기본의 반복이다. 오늘부터 시작하자. 이 영상을 끝까지 본 당신에게 부탁한다. 지금 휴대폰 캘린더에 심장 씨티 예약 알람을 넣어달라. 냉장고에 심근경색 응급 카드를 붙여달라. 그리고 이 영상을 가족 지인에게 공유해달라. 누군가에게는 내일을 지키는 열 분이 될 수도 있다. 심장은 매일 묵묵히 뛰지만 한 번 멈추면 끝이다. 오늘 우리가 할 일은 단순하다. 심장이 멈추기 전에 십 분을 줄이는 것. 그 십 분은 당신 손에 달려 있다.